할렐루야. 우리 주님께서 죽으신 지 삼 일 만에 부활하셔서 사망 권세를 깨뜨리셨습니다. 이 부활의 능력, 부활의 기쁨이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심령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마가복음 십육 장 우리 일 절부터 보시면 안식일이 지났습니다. 안식 후 첫날 주일입니다. 이른 새벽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금요일 오후에 운명하셨습니다. 삼 일 만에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신 그대로 죽으시고 삼 일 만에, 그러니까 주일 이른 새벽에 우리 주님께서 부활하셨습니다. 그런데 주님이 부활하신 사실을 모르고 일단의 여인들이 산을 올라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시신의 향품을 바르기 위해서 올라오는데 걱정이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을 묻은 그 요셉의 그 무덤 입구를 큰 돌로 막아놓았기 때문에 여인들이 올라오면서 누가 이 돌문을 옮겨줘야 할 텐데 이렇게 걱정하면서 올라왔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놀랍게도 올라가 보니까 이 군병들이 없었습니다. 무덤 입구를 가로막았던 큰 돌이 옮겨져 있었습니다. 너무나도 놀라운 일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정말 놀라운 것은 그들이 안에 들어가 보니까 흰옷 입은 천사가 거기 있었습니다. 흰옷 입은 천사가 증거합니다. 너희들이 예수를 찾는구나. 그런데 여기 계시지 않고 살아나셨다. 빈 무덤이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부활하신 줄로 믿습니다. 부활하셨다는 거예요. 이 빈 무덤이 증거라고 말씀합니다. 그럼 증거합니다. 예수님께서 너희들보다도 먼저 갈릴리로 가신다. 갈릴리에서 만나라. 이렇게 갈릴리에서 만나자고 천사가 전하여 주는 말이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죽은 이후에 부활하시겠다고 몇 번 말씀하시기 때문에 무덤도 비어 있고 돌문이 옮겨져 있고 주님이 거기 안 계시고 이렇게 되면 천사가 전해준 말도 증거지만 주님 말씀이 생각나서 믿어야 될 터인데 이들이 보고도 믿지는 못했습니다.
그냥 이 모든 광경이 그냥 무섭기만 했습니다. 너무너무 무서워서 두려워서 한마디도 못하는 겁니다. 진짜 무서우면 이 입이 떨어지지 않는 건 아니겠습니까? 부활하신 주님께서 갈릴리에서 제자들을 만나시기 전에 제일 먼저 만나준 사람이 있습니다. 그가 누구냐? 예, 일곱 귀신이 들렸다가 예수님이 고쳐주셨던 여인 막달라 마리아였습니다. 막달라 마리아에게 예수님이 부활하신 자신의 모습을 먼저 보이셨다. 제일 먼저 막달라 마리아에게 나타나셔서 부활하신 주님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막달라 마리아가 숨어 있는 제자들에게 찾아와서, 모여있는 제자들에게 찾아와서 우리 주님 부활하셨습니다. 그렇게 증언해도 제자들이 안 믿었습니다. 믿지 않는 겁니다. 엠마오, 엠마오 마을로 가는 두 제자들, 그 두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주님이 찾아오셔서 동행하셨습니다. 동행해도 예수님인 줄 몰랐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시고 말씀을 풀어주실 때에 그때 그들의 마음이 뜨거워졌고 그리고 부활하신 주님인 줄 알게 된 것입니다. 엠마오 마을로 낙향하다가 이 두 제자도 다시 돌아와서 제자들에게 말합니다. 예수님 부활했다. 예수님 부활하셨다. 이 복된 소식을 숨어있던 제자들이 듣고도 믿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식사하는 가운데에 부활하신 주님이 그들 가운데 나타났습니다. 자, 이 말씀이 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 후에 열한 제자가 음식 먹을 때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나타나사 그들의 믿음 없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니 이는 자기가 살한 것을 본 자들의 말을 믿지 아니함일러라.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꾸짖었습니다. 꾸짖은 내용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 안 믿는 것, 믿지 않는 것. 부활을 목격한 막달라 마리아와 엠마오 마을로 가던 그 두 제자가 부활하신 주님을 직접 봤다고 그렇게 말하는데도 불구하고 믿지 않은 것, 그들의 불신앙을 책망하셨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그들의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믿지 못합니까? 마음이 완악하기 때문에. 마음이 완악하여 믿지 않, 못하는 것이고, 믿지 못하는 것을 보니까 마음이 완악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은 말씀이 선포될 때마다 믿는 자가 되기를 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꾸 안 믿어지면 주여 이 돌같은 내 마음을, 이 완악한 마음을 성령의 불로 녹여주십시오. 마음이 부드러워질 때 그때 무슨 말씀을 하셔도 주님의 말씀으로 들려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두 가지를 책망하셨습니다. 믿지 않는 것과 마음이 완악한 것을 꾸짖으시고, 그리고 그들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부활의 증인이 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십자가와 부활이 복음 아닙니까? 복음 중에 복음 아니겠습니까? 이 부활의 증인이 되어라. 주님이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다. 이 복음을 온 천하에 다니며 전파라 사명을 주셨습니다. 그리고 뭐라고 말씀합니까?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리니 너희가 귀신을 쫓아내며 새 방언을 말하며 뱀을 집으며 무슨 독을 마실지라도 해를 받지 아니하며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병이 낫게 되리라. 표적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부활의 증인이 되도록 성령의 권능을 부어 주셔서 말씀을 전할 때에 주께서 따르는 표적으로 그들의 증거가 힘있게 하도록 성령의 은혜, 성령의 은사를 부어주신다고 말씀합니다. 부활의 증인이 되는 사명을 주시면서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보혜사 성령을 구하라고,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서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증인들에게 주시는 기도 제목입니다. 성령의 권능을 받아서 권능 있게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는 자가 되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 저와 여러분들에게 이 두 가지를 마음에 새기를 바랍니다. 주여, 부활 신앙 위에 굳게 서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부활하신 것을 믿습니다. 이 부활 신앙을 가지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믿는 자들에게 주신 사명이 있습니다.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라고 하셨습니다. 이 부활의 증인으로 담대하게 증거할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표적으로 함께 하시던 말씀이었는데 바로 이것이 성령의 권능입니다. 주여, 부활의 증인이 되기를 원하오니 성령의 권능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모일 때마다 성령의 권능으로 계속 채워지고 세상 속에 들어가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사업체에서, 학교에서, 군대에서, 삶의 터전에서, 우리들이 가는 그 모든 곳에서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여 우리들의 증거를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믿게 되는 이 은혜가 있게 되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